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니 내가 평생토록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의 올가미가 나를 얽어매고 스올의 고통이 나를 엄습하여서 고난과 고통이 나를 덮쳐올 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간구합니다. 이 목숨을 구하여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주님은 순박한 사람을 지켜주신다. 내가 가련하게 되었을 때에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 내 영혼아, 주님이 너를 너그럽게 대해 주셨으니 너는 마음을 편히 가져라. 주님, 주님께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눈에서 눈물을 거두어 주시고 내 발이 비틀거리지 않게 하여 주셨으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하고 생각할 때에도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때 몹시 두려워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하고 말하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성도들의 죽음조차도 주님께서는 소중히 여기신다. 주님, 진실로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 주님의 여종의 아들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결박을 풀어주셨습니다. 내가 주님께 감사제사를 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서원한 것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다 이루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주님의 성전뜰 안에서 주님께 서원한 것들을 모두 이루겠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백십육 편은 앞선 시편들처럼 유월절 축일에 부르는 할렐시 묶음에 속한 시입니다. 시인은 죽음의 올가미와 스올의 고통에서 그를 구하여 주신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죽음의 올가미에 걸려들었던 때에 시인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탄식했습니다. 바닥이 보이지 않는 깊고 어두운 스올의 고통 가운데에서 시인은 몹시 두려워하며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 말하곤 했습니다. 죽음의 올가미에서 어떻게 벗어나야 할지, 깊고 어두운 스올의 고통에서 어떻게 빠져나가야 할지 알 수 없었던 그때 시인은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만났습니다. 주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다. 무자비하고 불의하며 잔혹하기 이를 데 없는 세상 한가운데에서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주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의 노래입니다. 그리하여 시인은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노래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 보시는 앞에서 살겠노라 다짐합니다. 야곱의 자손들은 유월절 축일에 이 노래를 부르며 죽음의 올가미에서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스올의 고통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자비의 은총을 찬양했습니다.
죽음의 올가미에 걸린 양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바로의 굴레에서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바닥이 보이지 않는 깊은 스올에 빠진 것만 같았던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는 동안에도 주님은 한결같은 자비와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셨으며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이 노래를 부르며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저녁에 시인의 노래를 우리의 노래로 함께 부릅니다. 주님이 죽음의 올가미 스올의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신 것처럼 자비 없는 세상에서 주님 은혜의 손길이 되고 불의한 세상에서 주님의 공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의 올가미와 스올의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 은혜롭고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주님의 손길에 의지하여 날마다 은총의 새날을 맞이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